테슬라 옵티머스의 끝은 디스토피아인가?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중 테슬라의 옵티머스처럼 로봇이 사람의 일을 대신하는 미래가 머지않았다고 하는데요. AI의 대부로 불리는 제프리 힌튼 박사는 이에 대해 심각한 경고를 던졌습니다. 힌튼 박사는 AI 기술이 결국 노동력을 대체하고 이로 인해 대규모 실업과 함께 빈부격차가 심해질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는 AI가 단순히 인간을 돕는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노동을 대신하는 기계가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변화는 소수의 사람들을 훨씬 더 부유하게 만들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더 가난하게 만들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힌튼 박사는 이 문제가 AI 자체의 실패가 아니라 이윤 극대화를 추구하는 자본주의 시스템이 AI 기술을 활용하는 방식 때문에 일어날 거라고 설명했어요. 실제로 최근 세일즈포스가 AI 도입 후 4,000명을 해고했다고 발표한 것처럼 이러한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힌튼 박사는 이런 혼란에 대한 해결책으로 종종 언급되는 보편적 기본소득, 즉 UBI도 불완전하다고 봤어요. 돈이 경제적 손실을 메워줄 수는 있지만 인간의 존재를 정의하는 일 의미, 그리고 존엄성을 잃는 문제는 해결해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는 여기서 더 나아가 초지능 AI의 등장을 가장 심각한 위협으로 꼽았어요. 많은 과학자들이 기계가 인간 지능을 뛰어넘는 시기를 수백 년이 아닌 불과 몇 년에서 20년 안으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힌튼은 이 상황을 마치 외계 함대가 지구를 향해 오는 것처럼 비유하며 무작정 낙관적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긴급하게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